안녕하십니까, 냥코대전쟁입니다. 자, 이번 영상은 풍운냥코탑 삼십팔 층을 클리어 보겠습니다. 삼십팔 층이에요. 이제 여기를 이제 왜 클리어를 해보냐면은 구독자님들 중에서 이 테사란으로 그 메탈 사이클론을 한 방에 그냥 그 제거해버린다고 하시는 분이 계셔가지고 제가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이제 저 원래 여기서는 그 좀비 사이클론을 뒤로 보내버리고 그 다음에 파라딘, 그 파라딘의 이제 크리티컬로 클리어를 하곤 했는데 또 이제 이거 테사란으로, 아, 테사란으로 한 방에 보내버리, 보내버리는 게 더, 어, 쉽다 그러신 분이 좀 많으셔가지고 제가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근데 이 생각은 안 해봤는데 테사란으로 메탈 사이클론 잡는 생각은 제가 안 해봤, 안 해봤습니다. 그래서, 어, 정말 되는지, 어, 제가 구경도 못 해봤어요. 근데 제가 한번 뭐 될 것 같기도 한데, 그래서 일단 이제 요 고기방패 세 개에다가 좀비를 날려버리려고 빨래봉은 좀 느리게 하죠. 느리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보르봄바가 좀비 사이클론을 이제 넘겨버리면은, 그 날려버리면은 얘 이제 채피, 채피가 이제 움직임을 느리게 하고 훌라, 훌라도 움직임을 멈추고 이제 폭풍인 좀 필요해요. 잡몹 잡아야 되니까. 그 다음에 이제 머신알, 얘가 이제 메탈적 움직임을 멈춥니다. 그러니까 메탈은 날려버리면 안 되고, 그럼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게 정말 될라나? 어, 자신이 없는데 한 번도 안 해봐서 도령을 끼고 해보겠습니다. 근데 일단 테사라니로 사이클론 잡는다는 그것도 메탈인데 글쎄 뭐, 뭐 될, 될 것 같긴 한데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아주 공포스럽죠? 자, 아주 막, 아, 공포스러운, 아, 저 눈이 굉장히 좀 거슬리는데. <laughs> 자, 눈이 아, 껌뻑껌뻑거리면서, 자, 아주 무시무시한 비주얼로 저 오고 있어요. 자, 일단 이제 처음에 메탈 멍멍이 나오니까 메탈 멍멍이는, 메탈 멍멍이는 사이클론으로 잡, 저기, 테사로 잡으면 안 되고 <laughs> 메탈 멍멍이 테사로 잡으면 안 되죠. 자, 허리케인을 잡겠습니다. 허리케인. 허리케인으로 잡고 잡. 자, 그 다음에 이게, 이게 지금 돼야 되는데, 자, 이게 일단, 자, 자, 일단, 자, 느리게 하고. 어, 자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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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자, 이번에, 이번에, 자, 이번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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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나이스! 오! 우와! 이야. <laughs> 와, 진짜네? 와, 소름 돋네. 그러면 이제 제 좀비 쟤는 보르본으로 계속 밀면서, 아, 좀비 쟤까지 테사란이, 아, 테사란 근데 그 좀비 킬러가 없어요? 좀비 킬러가 없어가지고, 뭐 보르본바가, 어, 근데, 야, 진짜 소름 돋는다. 소름 돋네. 와. <laughs> 아, 테사란의 또 새로운 발견입니다. 새로운 발견이에요. 아, 아주 놀랍습니다. 어, 아, 쟤 또, 아, 메탈 멍멍이 또 나오네. 메탈 멍멍이. 아, 메탈 멍멍이 나오네요. 자, 그럼 이제 좀비만 남았으니까 보르본으로 이제 쭉쭉쭉 밀면 되는데, 보르본으로. 자, 또 테사란이 또 그런 또, 아, 또, 자, 아주 또 무시무시한 또 그 모습을 보여주네요, 테사란이. 야, 테사란 나이스입니다, 나이스. 그러니까 루가족 시리즈 중에, 시리즈 중에서는 테사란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아, 제가 오늘 구독자님들이 아, 된다 된다 해가지고 했는데 설마 아예 뭐 되겠어 했는데, 어, 아, 브라보입니다. 브라보. 브라보. 자, 또 이거 이 영상 보시고 또 테사란 노리, 노리시는 분도 꽤 계실 것 같은데. 자, 자, 테사란 아주 좋은 캐릭터예요. 자, 이렇게 해서 클리어했습니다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